혹시 지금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겸비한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ASUS 2024 익스퍼트북 B1 15.6 코어 i5 인텔 13세대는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이 노트북은 최신 인텔 13세대 코어 i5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뛰어난 처리 속도를 자랑합니다. 이로 인해 여러 작업을 동시에 수행할 때도 부드럽고 빠른 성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15.6인치의 넓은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여 업무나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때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ASUS 익스퍼트북 B1은 경량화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로 제작되어 일상적인 사용에도 견고함을 유지합니다. 이 모든 매력적인 특징들이 조화를 이루어 ASUS 2024 익스퍼트북 B1은 비즈니스 전문가부터 학생, 그리고 일반 사용자들까지 모두에게 적합한 노트북입니다.
Artlist.io.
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